안녕하세요. 엄마가 알려줄게 뜨개방입니다. 오늘은 원형 꽃수세미를 떠보겠습니다. 별 같기도 하고 이렇게 원형 수세미인데요. 여기 흰 실로 12코를 잡고 2개씩 뜨고 빨간 실로 2개 사이에 3코씩 넣었어요. 3코씩 넣고 그 다음에는 2코 넣고 흰 실이 3코, 여기는 그 다음에는 하나 넣고 5개 넣고 흰 실 5개 넣고 해서 이렇게 해서 이런 모양으로 떠 보겠습니다. 같이 시작해 보겠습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링을 만들고요. 바늘 넣어서 이렇게 해서 실을 이렇게 끌어오고요. 사슬 3개를 올려줘요. 한길 긴뜨기 하나예요. 감아서 넣고 2개 빼고 2개 빼고 한길 긴뜨기를 12개를 뜰 겁니다. 2개 했고요. 3개, 4개, 5개, 5개, 6개, 7개, 8개, 9개, 10개, 11, 12개, 12개 하고 실을 당겨주고요. 하나, 둘, 세 번째 다 넣고 빼뜨기 해주시고 이번에 한 코에 2개씩을 넣겠습니다. 한 코에 2개씩을 넣게요. 한 코에 2개씩, 한 코에 2개씩 넣어서 24개가 되게끔 해갖고 돌아오겠습니다. 한 코에 이렇게 한 코에 2개씩을 넣어서 뜨시면 돼요. 여기까지 이제 오셨잖아요. 그리고 여기서 이제 실을 바꿔줄게요. 실을 바꿔주는데 여기서 하고 이 실은 그냥 자르지 않고 놔둘 거예요. 여기서 실을 여기서 바꿔줄게요.
빨간 실 갖고 와서요. 빨간 실로 이렇게 바꿔줬어요. 바꿔주고 흰 실을 그냥 자르지 않고 놔둘게요. 그래갖고 하나, 둘, 세 개 올리고요. 여기다 두 개, 두 개 사이에다가 넣는 거예요. 두 개, 두 개 사이에다가 넣고 세 개를 떠요. 한길긴뜨기를 세 개. 또 여기 두 개, 두 개 사이에다 넣고 하나, 둘, 세 개. 여기 또 하나, 두 개 사이 하나, 둘, 세 개. 또 여기다 넣고 하나, 둘, 세 개, 세 개. 이렇게 두 개. 여기는 한 단 하고 여기는 두 개씩 떴잖아요. 그 다음에는 세 개를 뜨는 겁니다. 여기다 넣고 하나, 둘, 세 개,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세 개, 하나, 둘, 세 개, 세 개씩 떴죠. 그럼 여기다가 빼뜨기를 하나, 둘, 세 개 빼뜨기를 여기다 하고요. 빼뜨기를 하고 사슬 하나 빼뜨기를 여기다 했는데 여기로 하나를 옮겨 오세요. 하나를 옮겨오고 여기서 하나, 둘, 세 개 하고 옆에다가 여기다도 하나, 두 개, 두 개를 하고요. 실을 여기서 바꿔줘야 돼요. 두 개 하고 하얀 실로 바꿔주고 하얀 실로 여기다가 세 개를 넣어요. 둘, 세 개. 여기다 세 개, 세 개 넣는데 여기서 이 상태에서 또 빨간 실로 바꿔주고, 아유, 빨간 실을 갖고 와야 되는데 안 갖고 왔네. 다시 할게요. 빨간 실을 같이 가지고 가야 돼. 여기다가 하나를 넣고 흰 실로 바꿔주고요. 흰 실로 바꿔주고 여기 빨간 실을 같이 가져가면서 여기다가 여기 사이에다가 흰 거를 갖다가 세 개를 넣어요. 흰 실로 한길긴뜨기를 세 개를 넣고요. 세 개 넣고 이 상태에서 또 흰 실, 빨간 실로 여기다가 하나, 여기다가 하나, 또 이 상태에서 또 실 바꾸고 여기 사이에 하나, 둘, 세 개, 세 개 바꿔, 세 개 하고 또 실 바꿔서 하나, 두 개, 이렇게 이런 식으로 두 개 뜨고 또 실 바꿔주고 옆에 위에 여기 가운데 코에다가 놓고 하나, 둘, 세 개 뜨고 또 실 바꿔주고, 빨간 거는 여기 자기 코에다가 여기 하나, 여기 하나 넣는 거예요. 하나 하나 바꿔주고 여기다 하나 넣고 여기다 하나 넣고 또 실 바꿔주고 하나, 둘, 셋, 이런 식으로 끝까지 하고 오겠습니다. 빨간 실로 바꾸고 여기다 하나, 빨간 실을 하나, 한 코에 하나씩, 한 코에 하나씩 넣고 흰 실로 바꾸고 여기다 흰 실은 여기다가 한 코에다가 세 개를 넣는 거예요. 둘, 세 개, 세 개 넣고 바꿔주고, 그래서 여기까지 하고 오겠습니다. 여기까지 하셨죠? 이번에는 여기 한 개 하고 하얀 실을 5개를 뜰 거예요. 한 개 빨간 실을 이렇게 해서 하나를 했어요. 하나를 했으면 그래서 이제 실을 바꿔줄게요. 실을 바꿔주고, 그래서 하나, 하나, 둘, 셋, 셋, 넷, 다섯 개, 다섯 개가 되게, 다섯 개 되게 하고 바꿔주고, 빨간 실로는 여기 하나만, 하나만 하고, 하나만 하고 또 흰 실로 바꿔주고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, 다섯 개, 다섯 개 하나 이렇게 하는 거예요. 또 실 바꿔주고 하나, 하나, 첫 번에는 두 개 넣고 가운데는 하나만 넣고요. 또 세 번째 여기도 두 개를 넣는 거예요. 여기도 두 개. 그래서 다섯 개가 되게, 다섯 개가 되게. 또 실 바꿔주고 여기는 첫 번째 말고 두 번째다 넣으세요. 두 번째다 넣고 또 실 바꿔주고 여기는 두 개, 첫 번째는 두 개, 가운데는 한 개, 또 끝에도 두 개, 두 개. 그 다음에 실 바꿔서 첫 번째 말고 두 번째다 넣으세요. 두 번째다 넣고 한 번 뜨고 실 바꾸고 첫 번째는 두 개, 가운데는 한 개, 가생이는 두 개씩, 두 개씩. 이런 식으로 또 여기까지 하고 오겠습니다. 여기 세 개, 두 개, 한 개 이렇게 한 거예요. 여기서 이제 끝났잖아요. 그러면은 하얀 실로다가 짧은뜨기를 해줄 거예요. 여기는 짧은뜨기 하나, 둘, 세 개 해서 하나 더, 하나 늘려주고 또 여기는 그냥 뜨고 가운데 여기서 하나 더 뜨고 여기서 늘려줄 거예요. 여기서 하나를 더 떠주세요. 그 다음에 그냥 계속 또 하나씩 짧은뜨기 그래서 하나 두 개 뜨고 여기서 세 하나 더 늘려주고 이렇게 해서 쭉 떠갖고 오겠습니다. 짧은뜨기로 하나씩 두 개, 여기서 하나 두 개, 세 개째에서 하나를 더 늘려줘요. 여기서 하얀 실에서 빨간 실 뜨고 하나 둘 세 번째에서 한 번 더 뜨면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. 끝까지 하고 오겠습니다. 여기서 하나, 이거는 쉬지 말고요. 빨간 거까지 뜨고, 빨간 거까지 뜨고, 여기서 하나 둘 세 개 해서 하나를 더 떠요. 빨간 거 뜨고 하나 둘 세 개, 여기서 하나를 더 뜨는 거예요. 이렇게 떠갖고 오겠습니다. 여기까지 짧은뜨기 했잖아요. 그럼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넣고 빨간 실로 바꿔줄게요. 빨간 실로 바꿔주고요. 빨간 실로 이제 계속 뜰 거예요. 흰 실은 다 썼어요. 빨간 실로는 하나 사슬 하나 하고 한 줄 감아서 긴뜨기를 뜰 거예요. 긴뜨기를 세 개 다 빼고 감아서 세 개 다 빼고, 이걸 계속 이거는 늘림없이 그냥 계속 긴뜨기를 뜨시면 돼요. 긴뜨기 늘림없이 이렇게 긴뜨기로만 계속 한 코에 하나씩 긴뜨기 이렇게 뜨시면 돼요.
이렇게 긴뜨기 쭉 떠갖고 오겠습니다. 여기까지 이제 다 하셨죠? 그러면 여기 실을 이렇게 뽑아서 여기 이제 끊어주고요. 마무리 짓겠습니다. 이렇게 하고 돗바늘로 실개해서 또 빨간 실이 짧으니까 들어가니까 그래서 완성이 됐습니다. 이렇게 면실은 이렇게 나왔고요. 수세미실은 이렇게 고리를 이렇게 만들어 갖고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원형 꽃수세미가 완성됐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하고요. 건강들 하시고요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